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33절부터 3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을 자라게 하는 믿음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에 집중하기보다는 그들의 삶이 어떻게 오늘날 현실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감히 상상도 하지 못하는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 있었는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했던 그 믿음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하는 본문에는 비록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 믿음장이라고 하는 11장에는 분명히 믿음의 정의와 함께 믿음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먼저 믿음의 정의입니다. 그것은 히브리서 11장 1절의 말씀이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 같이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단순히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현실로 만들게 하는 힘이라는 사실이죠. 이 믿음이 바로 변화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우리 주변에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는다 해도, 교회를 다녔다 해도, 수많은 프로그램과 열심을 다한 최선의 방법으로 하나님과 복음을 깨달으려고 노력하지만 믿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왕왕 마주하게 됩니다. 또 그렇게 고백하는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놀라울 정도로 공통적인 분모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신앙의 맛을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사실이죠. 가장 간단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생에 한 번도 비행기를 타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어떤 이가 말합니다. 그리고 비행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타면 세상 어디라도 갈 수 있다라고 그들에게 알려주죠. 그리고 비행기를 탈 수 있도록 초대까지 합니다. 그런데 이때 비행기를 타면 세상을 어디라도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날 수 있는 사건을 경험하는 것과 동시에 그 결과로 세상 다른 나라, 다른 도시, 다른 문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신앙의 맛입니다. 결국 인생을 바꾸게 되는 결정적인 힘은 바로 비행기를 타면 어디라도 갈 수 있다라는 전해진, 전달된 정보를 자신이 그럼 타봐야 되겠다라고 결단하고 결정되게 만드는 힘, 그것을 바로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현실, 즉 실상으로 만드는 힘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같은 본문입니다. 11장 6절의 말씀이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비행기를 타게 만드는 힘이라고 설명드렸던 믿음은, 그래, 이 세상의 창조주는 바로 하나님 되시고 그가 우리를 주관하시는구나, 분명히 하나님께서 계시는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믿음이고, 그렇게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는 분명히 계시는 하나님께서 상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믿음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라고 선포하는 것이죠. 즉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로마서 1장 7절의 말씀에 의거하면 믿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은 그러니 당연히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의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믿음이 있는 의인은 모든 삶을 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위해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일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 구체적인 결과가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쭉 기록되어 있는 33절부터의 말씀이죠. 나라를 이기고 사자들의 입을 막고 불의 세력을 멸하고 칼날을 피하고 연약한 데에서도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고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을 받았어도 기뻐하게 되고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아도 견디고 참으며 상 줄 것을 기뻐하는 인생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결과적으로 믿음의 삶은 이 세상의 삶보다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38절에 기록되어 있는 세상이 감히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말씀이죠. 즉 믿음은 신앙인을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가장 핵심적인 힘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 스님의 설법이 많은 목회자는 물론 교인들에게 화두가 되고 있죠. 꽤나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스님의 설법에 등장하는 가르침을 함께 오늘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설법의 핵심은 좀 유연성, 사고의 유연성을 갖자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요즘 시대는 모든 것이 다 변하고 있고 기준이 점점 사라져 가고 있는데 그것은 참 좋은 모습이 아닌가라고 말합니다. 이제는 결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이를 낳아도 되고 안 낳아도 되고 이혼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신의 성을 남자라고 바꿔도 되고 여자라고 마음껏 바꿔도 되고, 그러니 뭐 국적도 한국인으로 태어났다 할지라도 미국인이 뭐 되고 싶으면 Korean American이 될 수 있고, 영국이 좋으면 Korean British가 될 수 있고, 캐나다가 좋으면 Korean Canadian이 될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함을 추구하면서 불가의 내용도 받아들이는, 성경의 복음도 함께 나누게 되는 그렇게 Christian Buddhist를 꿈꾸는 세상이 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라고 하는 그러한 발언을 하시는데 그 강연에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면서 동의를 합니다. 뭐 그럴 수도 있는 것처럼 느껴지죠. 넓은 마음과 다양성을 품을 수 있는 새 시대의 새 신앙인의 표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하는 신앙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복음의 본질이 있습니다. 믿음은 절대로 다른 믿음과 섞일 수가 없다라는 사실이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은 다른 어떤 존재도 함께 기뻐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적인 삼위일체의 하나님과 그 어떤 것도 공유될 수 없고요. 하나님 외에는 그 어떤 신을 동시에 섬길 수 없게 만드는 것이 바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요, 하나님만 기뻐하게 만듭니다. 믿음은 절대로 다른 것을 기뻐하면서 하나님도 기뻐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기뻐하는 자, 그만 기뻐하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인 것이죠. 그러므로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이 믿음 때문에 그 어떠한 신들을 공유할 수가 없었고, 이 믿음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길을 할지라도 절대로 타협하지 않고 기독교를 지켜내고 복음을 지켜내고 하나님을 지켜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기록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아무리 시대가 변한다 할지라도, 그리고 아무리 절대로 많은 것들이 함께 융합되어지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타협될 수 없는 믿음의 속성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깨달아야 합니다. 이러한 믿음이 곤고히 서는 인생이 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야 기뻐하시고 그에게 상 주시기를 마다하지 아니하시며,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러한 신앙 자세를 다시 한번 축복되기를 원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의 본질을 깨닫게 해주시는 기쁨의 말씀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이 혼탁한 우리의 삶 가운데 확실한 이정표가 되기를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는 소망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이 영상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만약 선한 자극을 받고 있다면, 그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진실된 믿음의 모습, 진실된 신앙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리더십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믿음이 점점 사라져가는 세상 속에 세상과 타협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오늘 믿음의 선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모습을 견디고 또 붙잡고 변질되지 않고 지켜낼 수 있는 힘이 되었던 믿음에 관해서 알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어떤 것도 섞일 수 없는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하나님만 오로지 기뻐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시작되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을 붙잡고 주님 앞에 수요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 우리 리더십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그 믿음을 함께 나누고 그 믿음을 실천하며 보여주며 삶으로 증거할 우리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그들의 믿음이 온전히 흔들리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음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맛보게 되는 또 다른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목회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당회원들을 특별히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감에 있어서 그 무엇이 기준이 되어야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일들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주의 피값으로 사신 교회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우시기를 원해서 지혜 주시기를 원하고 건강 주시기를 원하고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밝혀낼 수 있는 그 귀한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는 귀한 우리 당회원들과 우리 리더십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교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점점 탁해져 가고 있는 기독교 교육 상황 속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고 그들의 가슴 속에 사랑과 진리와 화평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이끄심에 특별히 오늘 말씀, 이 믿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기 원하는 하나님의 심장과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는 귀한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일에 필요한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옵시며 담대함으로 이 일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감당하고 계시는 사역팀장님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꼭 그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이제 여름 사역이 준비되고 여름 사역들이 진행되어질 과정 속에서 각 부서가 연대하여 공유하여 이 일들을 잘 감당하기를 원하오니 주님께서 열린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서로가 서로에게 섬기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이 공유되어지는 진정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갈 수 있는 귀한 여름 사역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감당되어지는 믿음의 역사를 써내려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